블루헤이븐. 우와. 수영하는 사람도 있다. 대박, 2층이었는데? 1층. 귀여워.
처음에 상큼하게 드셨다가 위에 올라온 크림이랑 잘 저어서 드셔주시면 되세요.
밀키스인데 되게 상큼하다.
되게 그냥 생 망고 느낌?
이건 뭐야?
크림 무스 같은데 생 망고가 들어가 있는 건가?
케이크 미쳤고요. 우와, 코코넛 무스. 진짜. 스테이크. 오, 육회도 있어. 생각보다 가짓수가 많지 않은데. 냉면.
여기 후기 찾아보니까 블로그에 별로 없더라. 올리면 방문자수 많아질
<laughs> 근데 이거 8월밖에 안 해. 8월 며칠까지 할걸? 잘 되는 건 없다. 너무 추운 거야. 스테이크도 주신다. 무슨 스테이크라대? 안심? 침 먹어야 된다. 완전 부드럽다.
이거 안 따도 되게 부드럽네.
진짜 맛있다. 너무 부드러워서 지금 지디겨지는데?
설명동의 소병도. 응, 맞나? 또 그냥
김치 한 접시째지.
오, 이 볶음밥이 맛있다고?
근데 식은 거 아니야. 어쨌든 맛있다.
김치볶음밥.
아니 입맛이 바뀌어서 이제 지금 국밥이나 밥 종류가 더 맛있어.
아,
원래 한 끼를 뭐 빵을 끊어도 되는데 이제 빵 먹고 나면 뭔가 반찬만 나오고 너 방금 치킨 소리야?
엄청 부드럽다. 응. 바삭바삭.
바삭하고 부드럽고
<clears throat> 근데 조금 느끼. 치즈가 맛있네. 이거 치즈 완전 미쳤어요. 꼬릿꼬릿하면서 진짜 고르곤졸라. 정통 치즈, 정통 치즈. 예쁜 디저트가 너무 많아서 먼저 먹기. 아니, 너무 아까워서 못 먹겠어. 이게 뭐라고? 사쿠라 푸딩? 푸딩!
망고 스프야 맛.
오.
나중에 참고해서 가져야 돼. 어때?
맛은 그래.
약간 이거랑 비슷한가?
안에 망고도 있고요. 옛날에 그 알지? 그런 뷔페 가면 요거트 푸딩 있는 거.
아.
요구르트 푸딩 맛이네요. 고급진. 코코넛. 여기 망고는 좀 시다.
어, 많이 그런 거 아니야?
그게 확실히 다르다. 딱 필요했어.
커피 뭐뭐 있다고?
커피는 다 되고 뭐 카모마일 티, 무슨 티.
티. 음,
다시 시작. 너무 느끼해서 가져온 냉면. 아, 이게 조금 아쉬워.
어, 이건 너무 살, 어, 그치.
장어덮밥 하나 준비해드릴까요?
네.
돌솥 뜨거울 수 있어서 주의하세요.
네. 외딴 곳에 숨어있던 장어덮밥.
같아가지고 누룽지 누룽지.
냄새 맛있어 보여. 아, 그 간장 냄새 나.
맛은?
먹을만해. 먹어봐. 응. 이거?
아니 그거.
이거?
어.
까눌레. 까눌레 수플레 퐁듀 체리 하트 하트.